안녕하십니까, 야담선비입니다. 게으른 남자와 이상한 노인이라. 자, 그 희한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. 옛날에 죽어라 일하기 싫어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집안 생계는 부인이 열심히 삼배를 짜서 겨우겨우 꾸려가고 있었는데, 오늘 또 일 안 나가실 거예요? 허리가 아프고, 뭔 놈의 허리가 하루가 멀다 하고, 아휴, 내가 못 살아. 빨리 이 배나 장에 가서 팔고 와요. 마지못해 남편이 배를 들고 장으로 가는데, 나무 그늘 아래에서 머리에 쓰는 당근을 만들고 있는 노인을 보게 됩니다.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당근 모양이 소를 닮았습니다. 허허, 어찌 이 모양이 소를 닮은 것이요? 한번 써보시겠소. 남편이 그 신기한 당근을 써보는데 참으로 요상하구만. 허허허. 어? 그런데 그 순간 남편이 갑자기 소로 변합니다. <laughs> 노인은 그렇게 소로 변한 남편을 윗동네를 끌고 가서는 밭에서 일하고 있는 농부에게 혹시 소가 필요하시요? 반값에 팔려 하는데. 뭐요? 당장 살이다. 무만 먹이지 마시오. 죽을 수 있으니. 그것 빼고는 튼실한 소요. 아이고, 고맙소. 자, 그리하여 소로 변한 남편은 한여름 뙤약볕 아래에서 죽도록 일만 하게 됩니다. 아, 그 이상한 노인이 어찌 이런 요술을 부렸단 말인가. 그렇게 한 해가 지나도록 남편은 계속해서 일만 합니다. 원 없이. <laughs> 내가 게으른 벌을 받는구나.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어느 날이었습니다. 그런데 죽을 방법이 없습니다. 도망칠 수도 없고, 무슨 놈의 마을이 낭떠러지 하나가 없는가. 확 뛰어내릴 수도 없고. 아, 그때 그 노인의 말이 떠오릅니다. 무만 먹이지 마시오. 죽을 수 있으니. 그래, 무. 그런데 그 흔한 무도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무랑 무는 싹 치우시오. 저 소는 무 먹으면 죽는다 하니. 이리하여 또 몇 달이 흐른 어느 날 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큰 길 옆 밭에서 무가 자라고 있는 겁니다. 무작정 달려가서는 허겁지겁 무를 먹습니다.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삶을 끝내는구나. 농부가 놀라서 정신없이 달려오고 얼른 그 무를 삼켜버립니다. 어? 그 순간 남편 죽는 게 아니고 다시 사람으로 돌아옵니다. <laughs> 남편도 농부도 놀라 자빠집니다.
자기 집으로 허겁지겁 달려가는데 부인이 놀란 눈으로 버선발로 뛰어나오고, 어찌 된 거요 도대체? 아, 사방천지 안 찾아가 본 데가 없소. 미안하오 부인, 내가 잘못했어. 이제부턴 열심히 일하겠어. <laughs> 아유, 그동안 뭔 일이 있었길래. 자, 그리하여 남편은 자신의 게으름을 뉘우치고 그날부터 열심히 일을 했다 합니다. <laughs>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요상한 노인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. 며칠 뒤 자신이 썼던 그 소 모양의 당근을 똑같이 만들어서는 그 노인을 찾아갑니다. 처음인 척하고, 아이고 참 희한한 당근이구려. 한번 써보시겠소. 그럽시다. 당근 팔아서 돈은 많이 벌었소. 평생 이것만 팔다 보니 집이 몇 채 생기더이다. <laughs> 그러셨겠지요. <laughs> 아, 이건 좀 작은 것 같은데 더 큰 거는 없소. 그 노인이 다른 당근을 찾는 사이 얼른 자기가 가져간 당근으로 바꿉니다. 아, 되었소. 맞을 것 같소. 그리고는 그 바꾼 당근을 씁니다. 당연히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. <laughs> 노인이 의아한 눈으로 쳐다보는데, 왜 그러시오? 아, 아니요. 돈을 내고는 돌아가는 척합니다. 잠시 뒤 그 당근을 벗고는 얼른 옷 속에 감추어 놓았던 그 노인에게서 받은 당근으로 바꿔서는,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쓸 일이 없을 것 같소. 그리고는 돌려줍니다. 자기가 가져와서 썼던 당근은 옷 속에 감추고, <laughs> 뭐야 이거? 어찌하여 서로 변하지 않는 것이야? 그리고는 그 당근을 자기가 써보는데 잠시 뒤 그 노인 서로 변합니다. <laughs> 그 노인은 죽을까봐 무도 못 먹고 평생 일만 하고 살았다 합니다. <laughs> 내가 게으른 것도 잘못이지만 사람 가지고 장난치는 것이 더 나쁜 짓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